삼십 년 전 손주를 위해 감자 짊어지던 할머니가 여든이 넘으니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아픕니다. 진료를 받으러 병원을 찾았는데 의사 선생님의 얼굴이 특이했습니다. 왼쪽 눈썹 위에 큰 흉터가 있더군요. 저는 무언가 떠올라 얼른 명패의 이름을 확인했습니다. 그 선생님의 이름은 장동봉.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. 삼십 년 전 부산 북항에서 땀 흘리던 시절이 떠올랐거든요. 그땐 가난을 견디려 많은 사람들이 부산항으로 모여들었죠. 그중 유독 눈에 띄는 분이 한 분 계셨는데 수출용 감자박스를 옮기시던 할머니였습니다. 할머니, 이 일은 그만하세요. 이거 여자가 할 일이 아닙니다. 제가 걱정하자 할머니는 오히려 소리치셨습니다.
집에 있는 내 새끼 그 아는 웃자고. 절대 안 된다. 우리 아 클 때까지는 내가 버텨야지.
그렇게 할머니는 수년을 버티셨습니다. 전 말없이 그분을 도왔고요. 그러던 어느 날 충격적인 일이 일어나고야 말았습니다.
화면을 두 번 클릭하시면 이야기가 이어집니다.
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절대 빠지지 않던 그 할머니가 일터에 나오지 않으셨어요. 저는 불길한 마음에 수소문 끝에 달동네 집을 찾았습니다. 수백 개의 계단을 땀을 뻘뻘 흘린 끝에 도착할 수 있더군요. 이 길을 매일 걸으셨을 할머니를 생각하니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. 심리학에선 공감이라지요. 조심스레 낡은 문을 열자 기침소리와 함께 할머니가 쓰러져 계신 겁니다. 할머니, 제가 소리치는데 할머니는 기력이 쇠해 꼼짝도 못하시고 손자가 돌아보더군요. 그 아이의 얼굴은 잊을 수 없었습니다. 눈썹 위가 시커멓게 변한 피부가 어릴 적 치료를 받지 못해 그렇게 된 거라 했습니다. 그때 할머니께서 저를 부르셨습니다. 할머니는 마지막 힘을 짜내 속삭이셨습니다.
내 하나만 부탁함세. 저 감자박스 보육원 수녀님께 꼭 전해주게나. 우리야 잘 부탁한다고.
박스 안에는 좋은 것만 골라놓은 할머니의 마음이 들어있었습니다. 할머니는 손자의 손을 꼭 붙잡으시고는 조용히 눈을 감으셨습니다. 그리고 삼십 년이 흐른 오늘 제 앞에 서 있는 이 의사, 이 아이가 바로 장동봉입니다.
동봉아, 씩씩하게 살아야 된대이. 할매가 미안타.
할머니.
우리 동봉이 잘 컸지요?